안녕하세요. 타로아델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카드를 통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보고자 해요. 상대방은 여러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마음인지, 기다리고 있다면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 생각까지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좀 중점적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을 떠올려 보시면서 앞에 보이는 카드들 중에서 가장 여러분의 마음에 끌려오는 카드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선택하셨으면 일 번 카드 먼저 리딩 시작할게요. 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오늘 준비한 주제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상대방의 마음 살펴볼게요. 지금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좀 보시면은요. 여기 저스티스 카드랑 Nine of Wands 카드, Empress 카드가 나와 있고, 여기 밑에 줄에도 보면 지금 Seven of Cups 카드랑 Ace of Cups 카드, Nine of Cups 카드가 나와 있어서 이 카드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에는 상대방은 일 번 분들에게 연락을 하고 싶다, 해야 내 마음이 편안하다 라고 생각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연락을 하면 되지만 이 저스티스 카드를 봤을 때에는 바로 행동을 옮기지 못하고 이것저것 좀 고민하고 고심하고 따져보면서 연락을 하는 거에 대한, 어, 고민을 하고 있고 지금은 아직은 결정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모습이거든요.
어, 여기 Nine of Wands 카드랑 Empress 카드가 나와 있어서 상대방은 자신이 연락을 했을 경우에 혹은 연락을 기다리면서 여러분에게 자신의 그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에는 상대방 자신이 굉장히 힘들어질 것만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면 그 순간에는 상대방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지만 이후에는 곧 자기 스스로가 너무나 무거워지고 힘들어지기 때문에 아직은 그 행동을 못하고 생각하고 있고 지금 판단 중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인데요. 여기 Empress 카드가 나와 있고 Seven of Cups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지금 현재로는 여러분에 대한 연락에 대해서 아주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신 연락했을 때에 일 번 분들에 대한 반응도 생각을 하고 있고, 자신이 기다리고 있었을 때에 일 번 분들이 어떻게 할지도 고민을 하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상황적인 거에 대해서 생각을 혼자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Nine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고 또 옆에 줄에 가서 보시면은 Seven of Wands 카드, Death 카드, 황제 카드가 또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본인은 연락이 하고 싶지만 하고 났을 때에는 서로의 관계가 단절이 되거나 뭔가 불편해지거나 뭔가 매끄럽게 이어가지 못하게 될까봐 상대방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염려가 되고 생각이 많아지고 아직은 결정이 나지 않아서 마음만 갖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지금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Seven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일 번 분들과 상대방 두 분 관계가 어, 평소에 좀 불편한 사이가 있었다든지 불편한 어떤 일이 있었거나 또 최근에 두 분이 연락이 잘 안 되는 그 이전까지 서로 좀 의견이 부딪혔거나 이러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상대방은 그 부분을 좀 더 부각돼서 생각을 하고 있고, 자신이 연락을 했을 때 오히려 일 번 분들이 자신을 받아주지 못하고 이렇게 여러분께서 상대방의 연락을 끊거나 어, 좀 모른 척하거나 받지 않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대방은 좀 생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Justice 카드랑 Seven of Cups 카드를 봤을 때에는 어, 상대방이 어, 본인이 연락을 하고 싶어도 움직이지 못한다. 지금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시거든요. 오늘 주제로 봤을 때에 상대방은 일 번 분들에 대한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 연락을 좀 하-, 해야 마음이 편안한데 그거에 대한 결과가 걱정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여기도 지금 황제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사실 여러분에게 연락을 먼저 하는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좀 허락이 안 되고 또 자신의 그런 감정을 여러분에게 표출하는 거가 굉장히 불편하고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모습이시거든요. 이 상대방은 좀 서로 간에 충분하게 대화가 원활하게 풀리고 또 서로의 어떤 불편한 점이 있었다면은 그 부분이 먼저 좀 풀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먼저 연락을 하면은 바로 연락을 할 텐데 뭔가 두 분이 뭔가 막혀 있고 대화에 불편함이 있는 상태에서 연락이 안 되고 있다면은 상대방은 더욱더 먼저 연락하는 게 굉장히 좀 자존심 허락하지 않는다, 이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가적인 카드를 뽑아볼게요. 어, 상대방께서 바로 연락을 여러분에게 하시지는 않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일 번 분들께서, 어, 좀 더 상대방에게 연락을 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은 어떨지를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를 보시게 되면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께서 먼저 연락을 하시면 재빠르게 그 연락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일단 상대방께서는 여러분이 연락을 하시면은 아, 굉장히 자신에게, 상대방 자신에게 어, 벽을 쳤던 사람이 연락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상대방은 굉장히 호의적이고 그리고 정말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연락을 받아들이고 이 Eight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뭔가 여러분에게 빠르게 답변을 하거나 행동을 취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카드들을 봤을 때에는 상대방께서는 여러분의 연락을 어, 기다리고 하고 싶은 마음과 여러분께서 먼저 연락을 했을 경우 상대방의 반응은 여러분에게 굉장히 호의적이고 또 뭔가 자신이 해야 될 말들을, 어, 좀 어떤 행동들을 빠르게 여러분에게 어, 좀 전달할 수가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이네요. 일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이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오늘 준비한 주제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볼게요.
음, 상대방께서는 평소에 여러분과 연락을 좀 잘 했었던 분으로 보여져요. 여기 Magician 카드랑 Ten of Sword 카드, Six of Cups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이 Magician 카드를 봤을 때에는 상대방께서 먼저 적극적으로 여러분에게 좀 다가오고 연락을 해오고 이랬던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시간이 가면서 여러분에 대한 연락이 좀 끊어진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어, 이 Six of Cups 카드랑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여러분에 대한 과거의 인연으로 지금 머물러 있는 모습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두 분 사이는 이전에 잘 지냈던 사이였지만은 이제 지금은 서로 연락을 하지 않은 상태일 수도 있는 그러한 관계로 볼 수가 있는데 어, Ten of Sword 카드가 지금 같은 자리에 같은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과의 관계에 어딘가가 지쳐 있고 또 어딘가 생각의 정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먼저 연락을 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도 보면 Four of Sword 카드 이렇게 나와 있고 Ten of Sword 카드 이렇게 지금 세 장의 카드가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상대방께서는 여러분에 대한 어떤 관계가 더 이상 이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마음 상태라고도 보여지고, 하지만 여러분에 대한 기억과 미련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이 Six of Cups 카드가 나와 있고 Ace of Sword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뭔가 이번 분들과 관계를 뭔가 확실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지금은 내가 연락을 못한다, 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이시거든요. 여기도 지금 Ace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고 또 여기 King of Wands 카드, Empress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께서는 지금은 연락을 안 하고 끊고 있지만 언젠가 한 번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해서 뭔가 단호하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자 하거나 어떤 관계에 대한 좀 결정을 하거나 어, 좀 이러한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서 이번 분들에게 한 번은 연락을 할 수도 있는 그러한 가능성이 있는 모습이에요. 추가적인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어, 상대방께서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어떠, 어떤지, 또 이번 분들과 연락을 하고 싶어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를 좀 보시게 되면 어, 이번 분들과 연락을 어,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는데 그 연락을 오랫동안 지속을 못하겠다, 이런 마음도 같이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어, 상대방께서는 아마도 지금 이렇게 여러분과의 관계가 좀 지쳐있는 모습, 연락을 이제 못하겠다는 마음을 한동안 오래 갖고 있는 이 감정 때문에 여러분과 연락을 초반에는 좀 잘 하다가도 한 번은 또 다시 뚝 끊고 여러분과 연락을 안 하고 쉬고 있는 또 그런 모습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 쪽에서 일방적으로 좀 여러분과의 연락을 좀 끊어내거나 잠수를 타거나 좀 이러한 모습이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Four of Sword 카드, 이렇게 두 장의 카드도 같이 나와 있기 때문에 어, 상대방께서는 여러분이 연락을 하신다면 또 연락을, 어, 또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 연락을 오랫동안 또 지속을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이네요. 네, 그러면 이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삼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오늘 준비한 주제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라는 주제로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볼게요. 상대방께서는, 어, 여기 지금 선 카드랑 Nine of Sword 카드 그리고 Page of Pentacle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여러분에 대한 연락을 기다리고 있지만 하지만 그 기다림이 너무나 힘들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모습이 있으시고, 또 여기 지금 Devil 카드가 나와 있고 Two of Cups 카드, Knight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어서요. 상대방 그 기다림이 너무나 힘들고 또 삼 번 분들과의 관계가 계속 자신의 감정이 여러분에게 향해 있기 때문에 이 마음을 끊지 못해서 결국은 상대방이 먼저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려고 하는 그러한 좀 의지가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어, 여기 Devil 카드가 나와 있는 걸로 봐서는 두 분 관계는 뭔가 계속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사이이실 수도 있고, 또 두 분이 서로 좀 멀어지려고 하다가도 다시 이어서 만나게 되는, 연락이 다시 되게 되는 그러한 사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이 Two of Cups 카드랑 Knight of Wands 카드로 봤을 때에는 여러분의 연락을 원하고 있고, 또 상대방이 먼저 이렇게 기다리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먼저 연락을 할 수가 있겠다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Seven of Sword 카드랑 Queen of Cups 카드, 또 Ace of Cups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상대방은 여러분과 굉장히 지금 마음을 나누고 싶고 여러분과 뭔가 감정적인 시작을 너무나 원하는 마음인데 이 Seven of Sword 카드가 나와 있어서 상대방이 자신이 먼저 연락했을 때 이런 부분들이 좀 서로 간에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만은 그 부담을 안고서라도 삼 번 분들에게 내가 연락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흐름이시거든요. 이 Queen of Cups 카드랑 Ace of Cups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상대방께서는 굉장히 삼 번 분들에 대한 감정이 지금 많이 이끌려 가고 있고 또 이 Two of Cups 카드랑도 같이 나와 있어서 어, 좀 조만간 삼 번 분들에게 연락을 하는 어떤 행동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주제로 봤을 때 먼저 연락을 하겠다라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추가적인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삼 번 분들에게 상대방이 연락을 했을 때 두 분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를 보시게 되면, 어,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께서 여러분에게 먼저 연락을 했을 때 두 분은 좀 결단력이 있는 관계가 된다 이렇게도 보여지고, 어, 상대방 쪽에서 여러분에게 조금 집착을 보일 수가 있고 여러분과의 관계를 꽉 잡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Knight of Pentacle 카드랑 또 Ace of Sword 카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요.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과의 관계 발전을 뭔가 되게 서두르진 않지만은 분명하게 딱 결정을 하고 시작할 수 있는 그러한 분이라고 보여지고 두 분 관계가 확실하게 뭔가 결정의 흐름이 나타나게 되면 어, 상대방이 다시는 여러분과의 관계를 놓치거나 이렇지 않고 여러분을 딱 잡고 이 관계를 잡고 가려고 하는 그렇게 볼 수 있는 모습이네요. 어, 삼 번 분들과 상대방 두 분의 관계는 지금 이렇게 Devil 카드가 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두 장의 카드를 봤을 때에는 두 분은 다시 좀 만나게 될 수가 있고 또 다시 연락을 하게 되어서 다시 두 분 인연은 이어갈 수 있는 모습인데 상대방 쪽에서 삼 번 분들을 더 놓지 못한다 라고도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삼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사 번 카드 선택하신 분들, 오늘 준비한 주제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라는 주제로 상대방의 마음을 살펴볼게요. 어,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과 연락이나 다시 만남을 원하는 모습이 좀 있으신데요. 여기 Eight of Wands 카드랑 Queen of Pentacle 카드, Five of Cups 카드가 일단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뭔가 여러분에 대한 정보나 소식 같은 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 모습이 좀 있으세요. 어, 그러면서도 여러분의 근황이라든지 여러분의 어떤 상황들, 여러분의 어떠한 감정 이런 부분들을 좀 온라인이나 메신저를 통해서 어떤 주변 정보를 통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과의 관계에 조금은 좀 낙심하고 근심하고 있는 마음이다라고 보여지는 모습이에요. 어, 어쩌면은 사 번 분들께서 다른 이성을 만나고 계신다면 상대방은 그 모습을 좀 알게 되고 나서부터 근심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또 혹은, 어, 사 번 분들께서 생각보다 너무 잘 지내고 계신다라든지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상대방은 여러분의 어떤 정보를 알아보면서 아, 나보, 나는 잘 못 지내지만 사 번 분들은 되게 잘 지내는구나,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대방은 좀 실망을 느낄 수도 있는 그러한 모습인데요. 여기 밑에 줄에 카드를 보시게 되면 Magician 카드랑 Four of Wands 카드, 그리고 Temperance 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도 Temperance 카드가 나와 있는데 상대방은 여러분과 다시 좀 만나고 싶어하는 마음이 좀 강하게 보여지는데, 이 만남과 연락을 원하는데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직진으로 바로 연락을 하시지는 못하고 뭔가 주변 사람들과 엮여서 여러분에게 연락을 하려고 하거나 혹은 사람들하고 같이 섞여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려고 하는 마음을 좀 갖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도 지금 Three of Cups 카드랑 Knight of Cups 카드, 이렇게 Temperance 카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께서는 주변 어떤 공통 지인들이 있다라든지 좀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자연스럽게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고, 또 아니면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여러분이 다시 연락을 해보려고 하는 그러한 좀 마음을 전달하려고 한, 전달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어, 사 번 분들에 대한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수 있는 마음도 있지만은 상대방은 좀 여러분께서 연락을 안 할 수도 있다라는 어떠한 좀 절망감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시다가 주변 사람들과 섞여서 자연스럽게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싶고 연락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여기 Temperance 카드가 지금 두 장의 카드 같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과의 감정을 나누고 싶고 섞고 싶고 서로 마음을 주고받고 싶다라는 어떤 마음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께서는 여러분께서 연락을 빨리 해주신다면은 더 좋겠지만 여러분께서 연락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신다면은 상대방이 다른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다가가려고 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추가적인 카드를 좀 뽑아볼게요. 어, 두 분 관계는 어, 연락을 통해서 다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뽑아볼게요. 여기 나온 카드를 보시게 되면 두 분은 다시 연락이 되면, 어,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엮여지는 모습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어, 두 분이 갑자기 뭔가 굉장히 뜨거운 관계로 발전이 되시는 건 아닌데, 어, 그래도 좀 안정감 있게 뭐 좀 서로 연락이 주고받고 되는 정도가 안정감이 있는 모습이에요. 관계가 뜨겁지는 않지만은 어떤 상황에 서로 잘 맞아서 어우러지고 서로가 뭔가 끊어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기복이 있지도 않고 그러니까 서로가 그냥 안정감 있고 평안하게 그렇게 좀 서로 유지가 되는 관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여기 Eight of Wands 카드가 나와 있어서 두 분 관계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미지근한 관계도 아니고, 어, 속도감이 있지만 하지만 서로의 안정감을 좀 추구하는 관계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네요. 어, 결과적으로는 두 분 관계는 연락이 서로 됐을 때 발전되는 관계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 무난한 관계로 좀 흘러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상대방께서 여러분에게 자꾸 접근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으시기 때문에 사 번 분들께서는 혹여 상대방이 그러한 모습이 좀 눈에 들어오신다면은 여러분께서 원하신다면 먼저 상대방에게 다가가셔도 괜찮고, 어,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으시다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완전히 다가와서 마음을 전할 때까지, 어, 기다리셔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네요. 사 번 카드 리딩은 이렇게 마무리 지을게요. 오늘 카드 주제는 그 사람도 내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까라는 주제로 좀 간단하게 핵심적인 내용들만 좀 살펴봤는데요. 부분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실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어, 여러분들께서 가벼운 마음으로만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올게요.